근데 여러분 사실요, 이 말이 쉬워서 바울의 길이라 하지만요, 진짜 어렵고 어려운 게 대인관계예요. 사실 여러분 돌아보면은 사람때문에 받은 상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오늘 설교를 어설프게 잘못 듣고, 이야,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어야 되겠다 그러면 돌아오는 거 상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그 사람과의 관계, 또 내게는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하신다면 두 가지 사실을 꼭 유념해야 됩니다. 이걸 제가 질문 형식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첫째로요, 여러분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나오기 위하여 여러분의 대인관계에는 하나님이 개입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골로새서 1장 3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바울이요, 옛날을 회상하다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감사해진 건 아니에요. 어느 날 꿈꾸어서 감사가 나온 게 아니고 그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할 때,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니까 그들로 인한 감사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자기 사이에 하나님을 개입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런 모습은 또 다른 감옥에서 쓴 옥중서신 빌립보서에도 똑같이 나오는데, 자, 빌립보서 1장 3절부터 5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여기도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과 자기 사이에 지금 복음을 개입시키는 거야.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거예요. 이 원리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요, 교회 안에서 사람에게 상처받는 걸로 치자면은 이루 말로 다 못합니다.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우리 새아이 중에 누구라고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갈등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너무너무 이게 이제 누적이 돼가지고요, 어느 날 아침에 이게 폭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너무 화가 나가지고요, 이제 이 녀석 저녁에 돌아오면은 내가 이제 이번에 날 잡았다. 그래가지고요, 내가 자기한테 받았던 상처 이런 것들을 이제 막 한번 제가 다 이제 들이퍼부으려고요. 그래서 설교 준비하듯이 하루 종일 준비했습니다. 잊어버릴까봐 메모도 하고 사례도 막 적고 예화도 들고 막 이러면서 하루 종일 내가 이제 이 녀석한테 내 들이퍼부으려고 이제 증거 자료를 다 모으고 있고, 그리고는 또 그걸 다 외웠습니다. 이제 열받아가지고 야단치는데 원고 보듯이 첫째 이래갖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 이제 소화를 해가지고 내가 기다렸거든요. 들어오더라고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너 이리 와봐라. 여기 앉아봐. 그리고는 이제 제가 이제 하루 종일 준비한 내 그 얘한테 받았던 상처를 들이퍼부으려고 호흡을 고르는데, 이 녀석이 0.5초 빠르게 기습 공격을 해버렸어요. 갑자기 끼어들더니 막 자기가 그동안 나한테 받았던 상처에 대해서 아빠 때문에 내가 얼마나 아팠는지 아냐고 막 쭈쭈쭈쭈 막 얘기를 하니까 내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때 내가 심호흡을 안 했어야 되는데 그 0.5초를 놓쳐가지고 막 갑자기 저한테 이놈이 들이퍼붓고 막 사례도 막 들고 막 그래서 준비를 많이 했나 봐 얘도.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막 나중에는 막 엉엉 울면서 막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막 아빠 때문에 내가 막 상처받았다고 막 들이퍼부어가지고요. 그 내가 껴들 자리가 없는 게 말도 막 얼마나 빨리 하는지 그래가지고 거의 한 20, 30분을 제가 꾸지람을 듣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 내 참 놀라운 걸 발견했는데, 그날 저는요 얘한테 내가 준비한 이야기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왜 되는지 아십니까? 내가 얘가 막 들이퍼붓고 나서 내 딱 한마디 부연했습니다. 아빠가 니한테 내 상처받았던 이야기를 하려고 불렀는데 네가 방금 다 했다. 나는 안 해도 되겠다. 그리고 끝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나는 우리 아이 요거 때문에 난 내가 상처를 받았거든요. 이 문제를 내가 거론하려고 했는데 걔도 똑같은 사안으로 나한테 그걸로 상처를 받았더라고요. 그날 제가 진짜 중요한 원리를 깨달았습니다. 대인관계는요, 이게 양날의 검이더라고요. 저 사람에게 이 문제로 내가 상처를 받을 때 저 사람도 이 문제로 내게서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 우리 아들하고, 우리 집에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날 제가요 하루 종일 이제 화가 났었고 이건 바로 잡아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야단칠 준비를 했지만 그 아이 얘기를 다 듣고요, 내가 사과했습니다. 나 용서해 달라고. 네가 그런 줄 내가 몰랐다고. 저는 목사고요, 자녀 교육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대인관계는 참 어렵고 어려운 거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 신기한 게요, 바로 지난주 수요일 큐티가 본문이 에베소서 6장인데요. 6장 1절을 보십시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냥 순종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개입시키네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또 그 다음 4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냥 양육하면 부작용이 많이 생긴답니다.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개입시키고 있네요. 또 5절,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여기도 지금 주님을 개입시키네요. 9절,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대인관계에 개입시키고 있네요. 이런 교훈들이 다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죄성 가진 우리는요, 목사고 뭐고 없습니다. 자녀 교육 잘하고 싶지만 혈기부터 먼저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날 그 아이한테 무릎만 안 꿇었지 또 필요하다면 꿇었을 거예요. 그렇게 제가 용기를 내서 사과할 수 있었던 것은요, 부족하지만 저 성령의 사람이거든요. 저 안에 성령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저를 인도하시거든요. 제가 부족하게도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걸 흥분해서 잠깐 잊어버리고 그냥 양육하려고 했더니 그날 성령님이 저에게 주의 훈계로 양육하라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회개가 나오니까 사과할 수 있는 거예요. 걔하고 저하고 40살 차이가 나거든요. 40살 어린 자녀한테 그 사과하는 거는 조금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미 그 전에 화가 난 상태였는데, 저는 여러분의 대인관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대인관계에서 자꾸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처럼. 그래서 요즘 그날 이후로 그 아이하고 저하고 막 관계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몰라요. 보면은 싱글벙글거리고 막 아빠가 우리 아빠인 게 너무 좋아요 막 그런 이야기도 하고, 언제 돌변할지 모르는 고백이긴 한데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뒤늦게라도 성경의 원리를 깨달았던 아버지의 이 무지함을 고백했기 때문에, 용서를 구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이번 추수감사주일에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회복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이 가능하려면 하나님을, 그 사람과 여러분 사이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흘러넘치기 위해서는 이 질문해야 됩니다. 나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연결되고 있는가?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요, 지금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하는 게 뭐냐를 보니까 4절을 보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귀한 게 뭐냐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들의 믿음을 갇혀두지 않고 고이게 만들지 않고 어디로 흘려보냅니까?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흘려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다음 5절에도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참 골로새 교인들이 귀한 게 뭐냐? 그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을 어디 고여두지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에게는 소망으로 흘려보내고, 그 어려운 때 늘 믿음이 소망을 가져다 주도록 소망으로 흘려보내고, 또 타인들에게는 사랑으로 흘려보내는 게 사랑으로. 이게 왜 중요합니까? 뭐든지 고여두면 썩고 고여두면 상하거든요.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이 믿음이 지금 그래서 고여서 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모여서 예배하면 아니에요. 너희가 모여서 기도해 가지면 아니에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세상 사람들조차도 네가 주님의 제자인 줄 알 거라고. 오늘 우리가 놓쳐버린 게 이거 아닐까요? 저희 교회는 그 추석이 되면은 한가위 선물 박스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빈 박스를 가져가게 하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물품들을 모아서 이제 가난한 이웃들한테 이제 선물하도록 하는데요. 이번 추석 때도 1934박스가 들어왔어요. 그 제가 보통 그 한 박스 안에 한 10만 원어치 정도 물품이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니까 놀랍게도 2억 원 가까운 물품들이 1934가정에 선물로 배달이 됐으니 이게 우리 믿음이 얼마나 아름다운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이렇게 열매가 맺어졌나, 그게 참 기뻤고요. 그런가 하면은 이게 왜 귀한가 하면은 우리는 또 매 추수감사주일, 오늘도 그렇게 하겠지만 여러분이 이제 과일을 갖고 오면은 이걸 재포장해 가지고 이제 필요한 곳에다 보내드리는데요. 작년에도 우리가 이제 이 추수감사주일 과일 나눔을 하고 났더니 어느 노숙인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감사 편지가. 작년에 그 보내주신 추수감사절 과일을 재포장해 가지고 성남시에 있는 안에 있는 사회복지생활시설, 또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노숙인 조식팀, 또 분당 우리 복지재단 산하기관, 이렇게 한 35개 기관에다가 이거를 총 590박스 과일을 이제 보내드렸는데요. 그 중에 이제 어느 그 노숙인들을 섬기는 기관에 있는 분이 이제 감사 편지를 보내준 거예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저는 과일을 엄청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과, 배, 감, 귤을 자주 먹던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 이혼을 하면서 모든 걸 포기하면서 삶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다시 일자리를 얻어 새로운 삶을 살고자 노력 중입니다. 주신 과일을 보니 더욱 힘을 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먹으면서 힘낼게요. 감사합니다. 어느 노숙인에게 이 편지를 받아 너무 마음이 좋았는데요. 좀 있다가 어느 노숙인에게 또 다른 편지가 또 온 거예요. 이분은 또 이런 내용입니다. 저는 성남시 공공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마치고 입소에 있는 숙소로 들어가는 길에 항상 모란시장을 지나는데 과일 가게에서 과일 파는 광경을 매일 보았고 과일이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한두 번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공공근로의 급여로는 한 달 생활하기에 많이 힘든 실정이다 보니 과일을 사서 먹은 지도 꽤나 오래되었습니다. 그런데 분당 우리 복지재단에서 제가 먹고 싶어하는 과일을 이렇게 많이 후원해 주셔서 저희 숙소에 입소해 있는 입소자들과 같이 나눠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눈에 들어온 이 문구 하나가 있는데요. 삶의 활력소를 얻은 것처럼 너무 기쁩니다. 우리 믿음을 고여두지 않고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흘려보냈더니 이 노숙인이 그 우리 과일 두 개 먹을 수 있는 거 하나만 먹고 하나 주는 거 그거 쉬운 일 아닙니까? 그랬더니 한 노숙인에게 삶의 활력을 가져다 주는 열매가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뭘 의미할까요? 이런 점에서 저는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스스로에게 골백번도 더 질문을 했습니다. 내게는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있는가? 내 목회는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오늘 여러분 이 추수감사주 우리끼리 떡 나눠 먹고 우리끼리 과일 깎아 먹고 잔치 벌이면 그거로 끝나요. 이 과일을 재포장해서 그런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우리 주변 노숙자를 위시하여 그런 이웃들에게 이걸 전해주면 그건 아름다운 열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두 가지 질문, 내게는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있는가를 질문하신다면 이것이 가능하기 위하여 파생되는 첫째, 나의 대인관계에는 하나님이 개입하고 있는가? 자꾸 물으셔야 돼요. 그런가 하면은 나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이것이 연결되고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자꾸 드리면요, 감사의 지경이 자꾸 넓어져요. 감사의 지경이.
저에게는 그 지방을 위시해가지고 뭐 미국 같은 때 혹은 뭐 남미 같은 때 여러 고맙게도 저를 따르는 고마운 그 후배 목사님들이 많아요. 저는 그게 가장 큰 재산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저런 상담도 하고 문의도 하고 마음을 나누는 일을 하는데요. 최근에 어느 후배 목사님이 메일이 왔습니다. 이분이 이제 담임 목사 자리를 오래전부터 찾고 있는데 교회가 지금 너무 어려워요. 자리가 안 나는 거예요. 이분 참 대단한 분입니다. 자기는 그걸 어떻게 해석했느냐? 이제 목회의 길이 이렇게 열리지 않는 거는 이제 이 목사직에 대한 소명이 여기까지인 걸로. 그래서 자기는 이제 깨끗하게 목회를 그만두고 일반 성도로 돌아가겠다고. 그런 메일이 온 거예요. 그게 너무 그게 참 순수하고 귀하지만 또 격려도 해드렸지만 내가 뭐라고 한마디를 더 했느냐. 그렇게 조급하게 결정하지 마라. 지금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당신의 폭을 너무 좁게 설정한 거 아니냐고. 지금 막 큰 교회, 유명한 교회, 그러니까 이런 데만 찾다가 보면 하나님의 뜻 찾기가 어려운데, 그럼 내 동기 목사님 이야기를 했어요. 시골의 농촌에 지금 교회에 목사를 필요로 한 데가 얼마나 많으냐고. 범위를 좀 더 넓혀보라고. 그렇게 제가 조언을 했거든요. 이게 왜 불쑥 떠올랐는지 아십니까? 오늘 여러분이 행복하지 않는 건 여러분 스스로가 설정해 놓은 그 행복 조건, 감사 조건이 너무 지금 좁은 거 아닙니까? 방 3개 딸린 10억 이상 집 구하면은 내가 행복하겠다. 그렇게 설정을 너무 좁게 해놓으면은 방 2개로 줄이세요. 전세로 범위를 넓혀보세요. 내 감사와 만족의 범위가 점점 점점 넓어진다면 자족도 감사도 나중에는 바울처럼 감옥에서조차도 감사가 잃지 않는 범위가 넓어지기를 저는 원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명언을 남겼거든요. 하나님은 촛불을 보고 감사하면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밝은 천국을 주신다. 이걸 또 잘못 적용해가지고 지금 내 아내에게 잘 감사하면 하나님은 더 이쁜 여자를 주신다, 이렇게 적용하시면 안 되고요. 왜 안 웃지? 아내가 찬물 한 그릇 떠다 주는 거기에도 내가 감사를 표하면 하나님은 촛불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전등을 주신다는 거예요. 전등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시고, 달빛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신다는 거예요. 결론을 이렇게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 설교를 다 마무리하고 거의 감사절 때마다 불렀던 것 같은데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우리 감사의 폭이 점점 점점 넓어져 가지고요, 2절로 들어가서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전에는 폭이 좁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응답이 돼야만 내가 감사했는데 점점 폭이 넓어져 가지고 이제는 하나님 뜻을 헤아려 거절하신 것조차도 감사할 수 있다면, 3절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전에는 감사의 폭이 좁아가지고 내 마음에 쏙 드는 붉은 장미만 보고 감사했는데 이제는 감사의 폭이 넓어져 가시만 봐도 이것을 통해서 장미꽃이 생겨나는구나. 감사의 폭이 넓어질 수만 있다면, 오늘 이 설교를 곰곰이 돌아보고 점검하시면서 저는 두 가지 결론을 이렇게 맺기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감사의 폭이 점점 넓어지기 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주신 환경, 상황에 대한 감사뿐만 아니라 사람에 대한 감사, 이 사람이 내게 뭘 해준 거에 대한 감사, 그것도 필요하지만 이 사람 자체가 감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한 감사. 오늘 이 내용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한번 이 찬양 같이 불러보시면 좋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